그래, 내 영혼 안에 유벨이 있다!
타오른다. 불타오른다. 내 영혼이! 이 잭아틀러스 앞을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전부 날려버리겠다!
나의 히어로 덱도 예전과는 비교도 못할 만큼 진화했다. 지금 그걸 증명해주마.
듀얼!
내 차례다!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친다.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똑똑히 보도록. 내 싸움의 영혼을! 카드를 덮어두겠다. 마법 카드 콜 레조네이터를 발동!
과연 그럴까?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흠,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똑똑히 보도록. 내 싸움의 영혼을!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속공마법 발동! 초융합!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융합 소환! 과연 그럴까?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러 깨워 길을 비추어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함정 발동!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면의 어둠에서 해방된 마왕이여, 그 분노를 터뜨려라! 싱크로 소환! 연마룡 레드 데몬 어비스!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레드데몬 어비스의 공격! 어비스 레이지 버스터!
아직이다! 바로 지금! 몬스터 효과 발동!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간다! 내 차례다! 오! 마법 카드! Emergency Call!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데몬즈 체인!
차례를 마친다!
자, 내 차례다! 드로우! 배틀! 레드데몬 어비스의 공격! 어비스 레이지 버스터!
아직이다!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내 차례다! 오! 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그래, 내 영혼 안에 유벨이 있다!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를 열지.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자, 내 차례다! 드로우! 흠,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지속마법 발동! 지속마법 발동! 덤벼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레드데몬 어비스의 효과 발동!
난 이 순간을 기다렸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해산명동! 산을 가르고 땅의 화염과 함께 그 모습을 드러내라! 싱크로 소환! 연마룡 레드데몬 베리얼! 레드데몬 베리얼의 효과 발동! 연마룡 레드데몬 어비스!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레드 데몬 베리얼의 공격! 그레이트 서밋 브레이커!
이 정도쯤?
레드 데몬 베리얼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레드 레조네이터! 덤벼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발동! 이것이야말로 압도적인 절대강자의 굉음이다! 레드 데몬 어비스의 공격! 어비스 레이지 버스터!
그야 듀얼에 지면 분하지. 하지만 그게 재미있지 않아?
파워 듀얼을 위해 모든 기술을 연마하고 새로운 기술을 찾아내는 나만의 듀얼. 이제 그 완성도 머지않았어.